먼저 김성도 선수가 첫 프레임 선투구 준비합니다. 양산 남부고등학교 2학년이고요. 170cm, 구력은 4년, 15파운드의 볼입니다. 첫 프레임 선투구.
네, 양손을 사용하는 bowler죠.
네, 다행입니다.
네.
더블우드에서 2번 핀만 남았습니다.
Two-hand bowler라고 얘기합니다.
네.
아직 양손으로 볼을 치는 선수들이 많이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양산 남부고의 김성도 선수가 또 고등학생들 중에서 대표적인 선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two-hand bowler의 장단점이 있겠죠?
그렇습니다. 볼에 그만큼 자신의 힘을 잘 실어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파괴력이 또 뛰어난 장점이 있고요.
그러니까 양손의 힘이 에너지가 전달되니까.
그렇죠. 그 대신에 또 그만큼 집중력이 떨어지면 이제 또 정확도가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밀어 넣으면서 한 핀 스페어 커버.
네.
김성도 선수 첫 프레임 스페어 커버로 무난하게 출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한번 느린 장면.
네. 스페어 처리도 힘있게 처리하는 모습입니다.
정확히 처리가 됐죠? 네. 자, 이번엔 김웅 선수입니다. 역시 양산 남부고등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이고요. 175cm, 구력은 8년, 15파운드의 볼입니다. 첫 프레임
네, 아대를 착용하고,
10번 핀 남아있죠?
김성도 선수와는 다르게 아대를 착용하고 아주 클래식한 볼링 구질을 구사하는 김웅 선수입니다.
네. 김웅 선수는 양산 남부고 볼링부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13존으로.
정확하게 공략이 됐는데요.
그렇죠. 자, 전국 소년체전에서 4인조 금메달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네.
10번 핀 정확히 처리, 나이스 커버. 그러니까 오늘 출전한 선수들이 모두 엘리트 선수들이죠.
그렇습니다. 지금 양산 남부고 선수들 중에서는 총 6명의 선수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2명이 출전을 했어요.
네.
엘리트 선수고요.
네.
전국체전을 대비해서 열심히 훈련을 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 남부고 코치님이
네, 김동진 코치죠. 전국 시합에서 좋은 성적을 많이 내고 있는 양산 남부고 선수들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김성도 선수. 30회 대통령기 4인조에서 역시 금메달, 2인조도 금메달을 땄습니다. 2프레임
얇아요.
8핀.
네. 1-3로 정확하게 공략되게 되면 two-hand bowler 선수들의 장점이 핀이 부서지듯이 <laughs> 스트라이크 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얇게 공략이 되면서 지금 파괴력 높은, 네, 파괴력 있는 스트라이크는 보여주지 못하고 있네요.
차례차례로 이렇게 넘어가는 모습이죠. 네. 자, 지금 화면 속의 얼굴을 보시면 상당히 훈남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김성도 선수.
자, two hand bowler로 두 핀을 처리. 나이스 카바.
네.
자, 전국체전을 앞두고 우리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 양의 그 연습을 하고 있을까요?
네. 제가 알기로는 하루에 15게임 이상씩의 게임을 소화해내며 매일매일 연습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전국체전 대회에 임하게 되면 하루에 4게임밖에 치지 않아요. 개인전 2인조, 3인조, 5인조 각 4게임의 경기로 메달을 따지는데요.
네.
그렇지만 그 4게임을 성공적으로 치기 위해서 많은 게임량이 있는 거죠.
스트라이크입니다. 김웅 선수 높은 백스윙으로 1, 3존 정확히 공략하면서 첫 스트라이크를 기록해냅니다.
네. 네, 이제 스트라이크 좀 늦게 터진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스트라이크 터졌기 때문에 앞으로 장타를 한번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1, 2프레임의 스팟이 아주 정확했거든요.
네.
이번에 역시 세 번째에서 스트라이크 터졌습니다.
네, 마지막 10번 핀까지 깔끔하게 넘어가는 아주 기분 좋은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자, 남부고등학교 3학년 볼링부 주장을 맡고 있는 김웅 선수. 대한볼링협회장배 2인조에서 금메달 마스터즈 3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그 2인조 마스터즈 3위.
네.
더블 찬스.
아주 시원한 스윙을,
근데 이번에 워시아웃이에요. 헤드핀 놓쳤죠?
네, 지금 마지막 스윙을 하는 동작에 있어서 볼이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면서 헤드핀을 맞추지 못했습니다.
네. 자, 어디서 빠져나가는지 보시죠. 여기서.
네, 마지막 릴리스에서 자신이 원하는 지점보다 오른쪽으로 볼이 빠져나간 듯한 느낌이 들어요.
네, 그래서 헤드핀을 살짝 건드리긴 했는데 넘어뜨리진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헤드핀은 살아있는 워시아웃.
원투 쪽으로 공략을 해서, 네, 정확하게 스페어 처리하네요.
네. 처리합니다. 나이스 카바. 네.
헤드핀이 남아있기 때문에 스플릿이라고 표기가 되지 않아요. washout은.
네.
하지만 모양은 스플릿 모양입니다. 정확하게 스페어 처리 너무 잘했습니다.
네. 그러면 1번 핀이 넘어갔다면 그 자체는 또 스플릿.
네, 그렇죠.
네. 자, 이제 남부고등학교 2학년 김성도 선수 4프레임 준비합니다. 아직 스트라이크는 없고요.
네.
대한볼링협회장배 남녀 학생볼링 대회에서 개인전과 개인 종합 2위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야, 이제 스트라이크 나오네요.
네, 그렇죠.
첫 스트라이크.
그렇죠.
김성도 선수.
네, 아주 침착하게 라인을 잡아가는 과정이었습니다.
네.
3프레임까지는 라인을 잡아가는 과정이었고요. 드디어 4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터졌습니다.
자, 다시 느린 장면, 첫 스트라이크 장면입니다.
네. 1-3로 빨려 들어가는, 네, 깔끔한 스트라이크예요.
네.
근데 지금 two hand bowler의 모습을 보고 계시잖아요.
네.
Two hand의 여부는 본인이 결정합니까? 아니면 감독님, 코치님?
남자 선수들은 이것저것 도전을 많이 해봅니다. 연습을 하면서.
네.
네.
더블 찬스 살립니다. 스트라이크.
그렇죠. 여러 가지 자세도 많이 도전을 해보고요. 자신에게 맞는 그런 동작을 찾아내죠. 거기에 이제 감독님이나 코치진들의 또 영향도 많이 미쳐지고요.
네. 네.
네.
자, 더블 장면입니다.
집중력 있는 투구 내용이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아, 1, 3존에 바로 빨려 들어가면서 스트라이크.
네.
5번 핀 넘어갔고 이 자신감이 확실히 붙은 모습이에요.
그렇죠.
우리 얼짱 bowler.
네.
네.
<laughs>
<laughs> 자, 이제 상대방이 더블까지 이었고 김웅 선수는 사실 더블을 놓쳤고요. 오히려 워시아웃의 위기를 잘 넘긴 후 5프레임을 맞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나갑니다.
네, 아주 힘있게. 그렇죠.
아, 역시 스트라이크.
잘 치네요.
집중력이 돋보이네요.
네. 정말 양산 남부고 선수들 칭찬을 해주고 싶은 게 학생 선수들의 또 단점이라 하면 덤벙거림과 또 집중력이 흐트러짐, 집중을 많이 잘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코치진들이 뒤에서 항상 이렇게 잡아주는 경향이 많은데요.
네.
지금 선수들끼리 경기를 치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집중력 높은 경기를 진행하고 있음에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멘탈로 전국체전에 임한다면 네, 아주 좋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6프레임입니다. 이번에는 전혀 흐트러짐이 없는데요. 터키 성공.
그렇습니다. 지금 two-hand bowler의 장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약지로 힘있게 걸어 올렸을 때 지금 one three로 빨려 들어가듯이 볼이 빨려 들어갔어요.
네.
핀 쓰러지는 소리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크게 들릴 정도, 핀을 다 부술 정도의 파괴력이 보여지고 있어요.
네, 정말 박살이 난다고 표현을 할 수도 있을 만큼 파괴력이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네. 그렇죠.
스트라이크 터키. 아, 근데 지금 중반부에서 김성도 선수는 터키를 이어가고 있고 반면 김웅 선수는 연거푸 더블을 놓치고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올 카바만 하고 있죠.
분명히 좀 데미지가 있습니다.
네. 핀차는 점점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이긴 한 선수가 파이널 경기 진출합니다.
네.
자, 이제 포베가의 기회를 맞는 김성도 선수 7프레임입니다.
네, 아주 침착하게 어프로치 동작을 했고요.
네, 이번에는 아웃핀.
네.
약간 두껍게 공략이 됐지만 1-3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라인 조절은 크게 할 필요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앞서서 김웅 선수가 지나갔던 라인과 비슷하게 남았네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똑같이 4번 핀을 남겼습니다.
네.
라인 커버 정확히 처리. 자, 이렇게 김성도 선수가 스트라이크 행진을 잠깐 멈췄을 때가 김웅 선수에게는 기회가 되고요. 다시 스트라이크가 필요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일단은 경기 후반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김웅 선수의 스트라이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여기서 따라 붙지 못하면 어려워지죠.
네, 핀차가 많이 벌어지게 되죠.
그렇습니다. 볼링부 주장 김웅 선수 7프레임입니다.
아, 네, 역시
역시 네. 이쪽 레인에서는 계속 스트라이크네요.
그렇습니다. 오른쪽 레인에는 완전히 라인을 찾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왼쪽 레인에서도 크게 벗어나는 건 아니지만 2% 부족해요. 지금 왼쪽 레인에서도 한번 자신감을 가지고 화이팅 있는 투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 2%가 채워졌다면 벌써 터키의 포베가 계속 이어갔을 텐데 지금은 샌드위치 격으로 점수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김웅 선수. 자, 양산 베스트 볼링장에서 함께하고 있는 전국체전 대비 부산 경남 고교 대표 선수 평가전 첫 경기 보고 계십니다. 더블 찬스 맞는 김웅 선수 8프레임입니다. 더블 성공! 첫 성공이에요.
네.
아주 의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더블을 치면서 김성도 선수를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네, 심리적으로도 압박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laughs> 이렇게 표정이 풀리네요. 다시 보시죠.
<laughs>
아주 의미 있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더블 성공 장면.
네. 정확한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이제서야 더블이 터집니다.
지금 3학년 학생인 김웅 선수가 조금 더 부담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또 주장이기 때문에 더 그럴까요?
네, 네.
네. 자, 점수 잠깐 비교 가능할까요? 9, 10 두 프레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김성도 선수가 지금 한 프레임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짝 추격을 당하고 있어요.
그렇죠. 핀으로는 10핀이 채 나지 않는 한 프레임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9, 10 프레임에서 네, 그렇습니다.
네, 도망가야죠. 자, 9프레임. 도망갔습니다.
네.
파운데이션 스트라이크.
꼭 필요한 파운데이션이었습니다.
네.
김웅 선수가 더블을 기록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스트라이크 하나만 친다면 역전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성도 선수는 무조건 쳐놔야 돼요.
역전. 네, 무조건 쳤습니다.
네.
자, 꼭 필요한 순간에 파운데이션 스트라이크를 기록해냅니다.
네,
네, 역시 네, 오늘 그 중간평가적인 성격인데 전국체전에 든든해지는데요.
군더더기 없는 스트라이크예요.
우리 선수들 모습 보니까.
그렇죠. 네.
자, 김웅 선수는 터키를 이어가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성패의 갈림돌이 되겠습니다.
네, 김웅 선수도 꼭 쳐야지만 김성도 선수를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 넘어갑니다. 터키 파운데이션.
네.
야, 아주 팽팽하네요.
그렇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지금 핀싸움이 벌어지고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 김웅 선수가 터키를 기록했고 김성도 선수도 터키가 있고요.
네.
9프레임의 파운데이션을 둘 다 쳐놓은 상황이고요. 핀싸움으로 지금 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7번 핀 넘어가면서 터키 파운데이션 성공.
네.
아,
김웅 선수가 지금 단 4핀 정도 앞서 나가고 있어요.
오히려 좀 역전이 됐는데 4핀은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치느냐 못 치느냐에 따라서 달렸죠.
자, 10프레임 1투구, 이번 투구에도 스트라이크 나오느냐 그렇지 않느냐 지켜보겠습니다. 포베가 찬스. 아, <laughs> 아깝네요. 10번 핀 서 있습니다.
잘 쳤는데요.
네, 아주 완벽하게 들어간 듯 보였는데
그렇죠. 6번 핀이 오른쪽으로 그냥 돌아서 떨어지는 모습이네요.
네, 마치 피하기라도 하듯이 전혀 건드리지 않고 그냥 돌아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네.
10번 핀? 나이스 바바 역시 집중력 있게 끝까지.
잘 쳤어요. 두 선수 한 번의 스플릿도 없이 아주 깨끗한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클린 경기, 첫 경기부터 팽팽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자, 10번 핀 정확히 처리.
네.
뭔가 불안하게 처리되거나 아니면 행운성으로 얻어지는 스트라이크가 없었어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아주 완벽하게 경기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레인을 분명히 읽고 지금 라인을 잡아서 투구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이제 마지막 투구가 되겠죠? 마지막은 스트라이크. 아, 이게 순서가 바뀌었다면 어땠을까요?
네.
<laughs> 자, 218점으로 경기 마무리하는 남부고등학교 김웅 선수였습니다.
네.
자, 이제서야 좀 표정이 풀리는 모습인데, 아, 김성도 선수는 이번 투구가 결정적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하면 김웅 선수에게 내주는 거고요.
네.
스트라이크를 하나 기록한다면 이제 김성도 선수가 최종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네, 이번 투구에 승패가 걸려 있습니다.
네.
떠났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보란 듯이 뭐 더 파괴력 있는 스트라이크로 더블 성공합니다. 김성도 선수.
선배를 지금 꺾고 최종 <laughs>
네, 주장 선수를 꺾고. <laughs>
두 선수가 너무 잘 싸워줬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 김웅 선수도 나무랄 데 없는 경기였는데.
그렇죠. 어려운 스페어 처리까지 해가면서 지금 아주 좋은 경기를 진행시켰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번 투구가 승리를 결정지었네요.
네.
완전 군더더기 없는 완벽한 스트라이크. 자, 어깨도 한번 으쓱하면서 네, 본인에게 기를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10프레임 2투구 터키 찬스입니다. 이번 투구에서는 8핀이네요.
얇네요.
네.
일단 다음 경기를 치르기 위해서라도 끝까지 라인을 잡아줘야 되는데요. 스페어 처리로 마무리를 하면 223점이 됩니다.
네. 네.
핀차가 많이 나지 않아요. 5핀 나네요.
그러네요. 김웅 선수는 218점을 치고도 파이널에 <laughs> 진출하지 못하는, 자, 그만큼 아주 높은 실력의 첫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네. <laughs> 네.
자, 마지막 투구 두 핀에서 처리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김성도 선수가 223점, 김웅 선수가 218점을 기록하며 첫 경기는 김성도 선수가 파이널 경기 진출하게 됩니다.